예, 한신 아이씨를 지나서 수원 방면으로
삼백 미터 앞에서
고색 지하차도.
가고 있어요.
떨에 지하차도 이신디로 갈 거야. 헛솔 식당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저는 터널로 들어갑니다.
헛솔 식당 떨에 지하차도매 맹심에 들어갑서.
고색 지하차도.
안녕 교차로에서
앞덜에만 쭉 직진 없어.
안녕 지하차도를 통과합니다. 안녕하세요 할 때 안녕. <laughs> 안녕. 지하차도로 또 들어갑니다. 화산 이지구 지하차도군요. 여기가 화산인가 봅니다. 화산 터널이 하나 더 나오겠죠? 이 터널이니까. 화산 일 지하차도 통과하겠습니다. 하하하. 요즘 도로들은 이렇게 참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곡선으로 어? 피로하지 않게. 오히려 직선도로가 더 피곤하거든요. 왜냐하면 저쪽에 에, 정면에 그 뭐야 이게 그 원근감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거리 감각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직선만 있으면. 근데 곡선으로 하면 사람이 긴장하잖아요. 운전할 때. 긴장하면서 속도나 이런 부분도 내지 않고 조금 예, 긴장하면서 운전하기 때문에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앞에 바로 원 터널이 나오는데 무슨, 아, 화산 터널이군요. 아, 화산 지하차도 통과하고 화산 터널 통과합니다. 화산 터널을. 아, 이 산이 화산이군요. 화산. <laughs> 그래서 화산 터널이네요. 아하.
약간 이게 짧은 터널이지만 그래도 이게 곡선으로 이렇게 터널을 만들잖아요. 그죠? 그냥 바로 직선으로 안 하고. 요즘 터널들 만드는 거 보면 이렇게 약간 굴곡을 두더라고요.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laughs> 제 앞차가 삼십 킬로미터대, 사십 킬로미터대 이렇게 가네요. 추월을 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 고민입니다. 추월을 할까요? 최소한 육십 킬로미터는 밟아야죠. 예, 추월했습니다. 야, 저 앞에 화성시, 화성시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펼쳐지고 있습니다. 왼쪽에 장안대학교가 있죠. 저 왼쪽에
헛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기안교차로인가요? 여기가 기안교차로. 왼쪽으로 가면 수원대학교도 있고요. 장안대학교도 있고요. <laughs> 협성대학교도 있습니다. 출발.
참 양쪽으로 많은 물류창고들이 있어요. 자, 우리나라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이 물류창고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예. 좋습니다. 좋아. 짬뽕 파크 이십사. 여기 자주 사람들이 많이 가는 집이에요. 우측에. 예. <laughs> 일단 목도 좋아야지만 맛이, 맛도 있어야 돼요. <laughs> 사람들이 그래야 많이 찾죠. 다리가 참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 이게 무슨 다리인가? 다리 이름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무슨 다리인지. 여기가 권선구 평동입니다. 평동. 평평하다고 할 때 평동. 근데 공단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계속 가면 이제 수원역으로 갈 수 있고요.
맹심 없어. 교통사고 가령 나는 데우다.
평동을 지나고 있습니다.
성님 일 킬로미터 앞
권선구 행정타운 안산.
더래 지하차도 더래 갑서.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오백 미터 앞
권선구 행정타운 안산.
더래 지하차도 소급더래 갑서. 삼백 미터 앞에서
권선구 행정타운 안산.
더래 지하차도 이신 뒤로 갈 거야. 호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호솔식당
권선구 행정타운 안산.
더래 지하차도매 맹심에 들어갑서. 일 킬로미터 앞 어따 가라 길이 두 개우다. 길도 한광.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이오다.
왼쪽에 있는 게 권선구청입니다.
오백 미터 앞 좌회전이오다.
권선구청 저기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경찰서도 있는데 수원 서부경찰서가 왼쪽에 있고요.
어뜬한 게 차들이 모두가 부러신 게양 고등길리신가 쳐자보쿠다.
권선구청을 지나갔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 없어.
여기는 이제 수원 권선구 서둔동이거든요.
호솔 식당 좌회전 없어.
서둔동 행정타운 사거리입니다. 예, 권선구청도 있고 수원 서부경찰서도 있네요.